They don't love you like I love you. Wait, they don't love you like I love you. Wait, they don't love you like I love you. They don't love you like I love you.
자, 현재 시각 열한 시 이십오 분. 내일 프로필 촬영이 있습니다. 올해 우리 회사가 창립 삼십 주년을 맞았는데 사보를 만든대요. 그래서 사보에 들어갈 프로필을 두 장을 제출하라고 했는데 새해도 됐고 프로필 좀 바꿀 때가 좀 됐다 예, 해서 찍으러 가려고 하는데 고민이 있는 게, 아, 맨날 아나운서 프로필하면 정장에 넥타이 하고 자세 똑같아. 자세 일, 자세 일, 자세 이, 넥타이, 자세 삼, 손목, 자세 사, 그냥 서기. 요 정도란 말이야. 그러니까 하, 굳이 이렇게 찍어야 되나? 어, 좀 자연스럽게 찍을 수 없을까라는 생각에 내일은 좀 다른 자세로 찍어보려고 하는데, 사실 막 사진을 그렇게 많이 찍어본 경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더더욱이 아나운서 프로필 말고는 자유 프로필을 찍어본 적이 거의 전무하기 때문에 어떤 자세로 찍어야 될지 좀 고민이다. 그래서 제가 또 파워 제이지 않겠습니까? 인터넷으로 좀 화보나 아니면은 이미지들을 좀 검색을 해서 연구를 좀 해봐야겠어요. 내일 프로필 촬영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마스크팩을 했다. 제가 브이로그 찍을 때마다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죠. 마스크팩은 어떻게 떼야 된다? 위에서 밑으로, no. 아래에서 위로, Why? 맞아요, 맞아요. 약간의 리프팅 효과를 주기 위해서 밑에서 위로 떼야 돼요. 아시겠죠? 일단 오늘 밤이 깊었으니까 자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아침 일찍 올라왔는데 본가에 와서 브이로그 편집을 했어요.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브이로그 영상 이쪽으로 해야 되나? 이쪽으로 해야 되나? 어, 영상 한번 뭐 보고 오시고 내일 사진 예쁘게 찍을 수 있게 열심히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안녕.
본가 제 방바닥이 너무 뜨끈하고 따뜻해서 자꾸 잠이 와요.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원래 마스크팩 붙이고 자도 되나요? 마스크팩 그냥 이렇게 붙이고 자도 되나요? 아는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도무지 일어날 수가 없어요. 등이 너무 따뜻해. 그냥 자면 안 될까요? 떼야겠다.
음. 진짜 그대로 잠들 뻔했어요. 이게 온돌 바닥이라고 하죠. 이런 바닥은 정말 위험합니다. 그냥 머리 땅에다 대는 순간 기절이에요, 기절. 아무튼 마스크 떼겠습니다. 자, 마스크 밑에서부터 위로 뗀다. 리프팅 효과로 어, 얼굴이 당겨 올라가는 느낌. 아주 알뜰하게 끝까지 촉촉하게. 자, 이제 로션 바르겠습니다. 쫀득 쫀 마법의 주문을 외우면 리프팅 효과가 더해진다는 거. 시, 시, 시작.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자, 아무튼 저 이제 진짜 자겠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내일 일어나서 자세 연구 같이 해봐요.
자자. Good night. 아홉 시 사십 분. 일어나자마자 집에 혼자 남겨졌다. 일단 아침을 먹어야겠지? Let's go. 감자탕을 또 이렇게 차려주시고 나가셨네. 잘 먹겠습니다. 음,
갑자기 먹방을 찍어버리는 갱이기.
음, 음. 역시 집밥이 최고다. 살코기 실하게. 음.
조심스럽게 뼈다귀를 하나 들고 카메라에 어떻게 담아야 할까 잠시 고민하다가 그냥 먹어야겠다 다짐하고는 은근 신경 쓰이는 카메라에 무슨 멘트를 해야 할까 고민하다가 결국 내뱉는 한마디는?
감자탕은
시간은 잠시 끌었지만 도무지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갱이기.
뼈를 들고 먹어야 제맛이야.
기대와는 달리 너무 아쉬운 멘트를 날리고 결국 에이에스엠알로 돌리는 초라한 모습.
제가 또 살아있는 인간 발골기 아니겠습니까?
뭐라도 내뱉으려는 저 모습이 더욱더 안타까운 갱이기.
여러분들도 감자탕을 먹을 때는 들고 하나하나씩 다 발라 먹-, 드셔야 돼요.
아쉬움이 크다.
머리가 근데 왜 이러는 거야? 잘못된. Let's go.
멘트가 약하니 바로 뼈다귀와 십구 금을 찍어버리는 갱이기. 마지막으로 기를 모아서 내뱉는 한마디는
여러분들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잘 발라 드셔야 돼요. 아시겠죠?
실망이 크다.
대답하세요. 대답 팍!
밥을 먹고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제 외출 준비를 좀 하고, 아, 스튜디오 가기 전인데, 아, 사진을 진짜 어떤 자세로 찍으면 좋을까 계속 고민 중이에요. 보통 폴라를 입고 사진을 촬영한다 하면 그냥 기본적인 그냥 이렇게 서 있는 게 맞네, 이렇게. 하하. 근데 머리는 좀 예쁘게 받아야겠다. 머리 완전 바가지네. 아니면 살짝 손동작을 추가해주는, 뭐 예를 들면 목폴라가 좀 답답한 듯이. 걱정된다. 암튼 아, 겨울이기도 하니까 그냥 이런 폴라 하나 입고 촬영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세 벌 정도 챙겨왔는데 걱정되네. 한번 잘 찍어보겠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네. 팔, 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약간 턱선, 턱선 살아있어, 턱선. 하... 자, 이제 나갈 준비를 좀 해야 하는데 짐을 빠진 거 없나 잘 챙기고 코트를 입고. 아, 떨리네. 프로필 잘 찍어야 되는데 잘 나왔으면 좋겠다. 그쵸? 프로필 찍으러 Let's go. 다시 왔어요. 버스 금방 올 줄 알았는데 방금 가버렸네? 내 인생 재밌구만. 아니 어떻게 버스 시간을 맨날 이렇게 못 맞추지? 다음 버스를 기다려야겠다. 안녕하세요. 겨우 탔다, 겨우 탔어. 아니 나 진짜 미친놈인가 봐. 아니 <laughs> 내가 팔이 왜 이렇게 가볍나 지금 생각했거든? 옷을 안 챙겨와 버렸다. 아니 어떻게 된겨. 옷을 놓고 와버렸다. 와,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인천에서 지금 서울까지 왔는데 이제 지금 버스에서 내려서 지금 생각나는 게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와, 웃음밖에 안 나오네. 이거 어떡하냐? 지금 사진 컨셉 하나밖에 못 찍게 생겼는데 지금 폴라? 아, 미쳤다 진짜.
어, 어떻게 그걸 놓고 오지? 진짜 미쳤네.
그럴 수 있죠.
<laughs> 아니, 옷을 되게 쇼핑백에다가 아, 이, 이- 이거 이거 이렇게 입어야지 하고 딱 예쁘게 딱 넣어놨는데
그냥 그대로 신발만 신고 그냥 문 열고 나온 거 아니에요?
어, 그냥 나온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그 버스 타고 올 때까지 생각 안 나고 내리니까 갑자기 나 왜 이렇게 팔이 가볍지?
<laughs> 어떡해. 내일 스케줄은 돼요?
제가 내일 내려가서 내일 오전까지는 괜찮거든요.
음, 아. 아니, 결혼식 사회 볼 때는 그렇게 세상 되게 똘망똘망하고 똘똘한 것 같이 <laughs> 이런 사람이 이렇게 덜렁대가지고 어, 저 사회 보는 사람 누구냐고, 인물도 좋고 사회 너무 잘 본다고 해서 엄청 칭찬하는 거야.
어. 어.
아, 근데 진짜 딴 사람 같아. 어, 사회 볼 때.
그래요?
어. 아나운서는 아나운서구나. 아, 남들은 모르지. 남들은 보면서 와, 와, 저 사람은 와, 진짜 잘한다 이러지.
<laughs>
나는 이거 보면서 아, 저런 모습도 있구나.
아.
<laughs> 동글아, 저 어떻게 할 거야?
멍리!
어떡해, 옷이 그럼 우리
아니, 남자가 없는데?
누나 혹시 내일은 스케줄 어떻게 돼?
어. 내일?
어.
아, 내일 오전은 가능.
어? 내가 내일 내려가거든?
나 내일 오전은 가능해. 야, 나 사람들이 다 네 얘기만 해.
아, 그래?
어.
야, 좋아.
커플로 온 애들, 남자인 친구들이 다 나- 자기 여자친구들이 사회 멋있다고 옆에서 계속 얘기해서 짱나 뒤진 줄 알았다고.
어. 음. 어.
뭔가 약간 방정 맞은 것 같은 옥수수 그런 느낌의 장난기 많고 이런 거 보고 보다가 사회 보는데 너무 딴 사람 같은 거야.
아, 아.
아니, 다 이렇게 아, 내일 이, 이거 입고 이, 이거 하고 저거 입고 저거 입고 이렇게 해야지 챙겨놨는데 이상한 것만 갖고 오고 그걸 안 들고 왔어. 엄마 있었으면 야, 그거 그거 뭐야 그거. 그리고 아, 맞다 맞다 이러고 딱 갔을 텐데.
안 갖고 와 이랬을 텐데.
아.
아.
아, 옷 그냥 외투만 벗으면 되거든요, 저?
네, 캐비넷 보관하시면 되시고요.
아, 네네. 네.
위에 가운만 입으시고 이제 앉아 계시면 쌤 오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좀 올라갈 건데 이거 돌려나?
이게 얼굴 이렇게 따라와요. 어, 괜찮아요. 제 얼굴 따라오는 거여가지고.
아. 오.
Yes. 아, 머리를 그냥 차분하게 하고 싶은데, 네.
네. 네. 차분하게.
시스루처럼 약간 눈썹 살짝 이렇게 안에 라인 보이게 앞머리 되게 무거워 보이지 않게.
음.
제가 좀 약간 반곱슬인데 쫙쫙 이렇게 차분하게 펴졌으면 좋겠어요.
아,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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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터치, 뭐, 좀 음.
약간, 약간 요런 느낌. 음, 음, 음. 그냥, 그냥 차분하게 쫙쫙 펴지는.
오케이. 음.
음.
쫙쫙.
그리고 작년에, 작년 한 구월 말부터인가 예식이 매주 있었어요.
음.
진짜 십이월까지.
그러니까 사회를 적당히 잘 봐야지.
어, 어, 십이월까지. 그 다 지인이어가지고.
음.
입을 왜 가만히를 못 있는 거죠?
어, 진짜 어지간한 이런 멜로 영화나 드라마, 아, 도파민 충족 안 되는데, 야, 진짜 이것이 바로 도파민이구나.
다 봤다. 어.
사회 봐주고 하고 예식장도 여기저기 엄청 봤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나는 내 결혼식 어땠으면 좋겠다 이런 환상이 이제 다 없어지고, 야, 이거 그냥 마이크 하나만 주면 그냥 내가 사회 보면서 결혼식 해도 돼. 어, 할 수 있겠다.
아, 일 인.
어.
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정도는?
어. 그거 영어 이제 급수를 땄어요. 그래서 원하는 거를.
음.
그래서 끝내고 그 다음에 무슨 브이로그 같은 거 하나 올렸는데 구독자 한 열 명이 빠지는 거예요.
오히려?
어. 그러니까 유튜브는 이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컨셉이 있어야 돼.
맞아, 맞아. 그건 맞아.
그러니까 이 사람의 뭘 계속 보고 싶어서 들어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지금 막 이것저것 이렇게 중구난방이어서 일단은 뭐 뭐든 올려보고.
음, 그건 맞지. 음. 아니, 나 근데 어차피 촬영은 봐주려고 하긴 했어.
아, 그러면 내가 데려다 줄게. 지금 배고프잖아, 지금.
개인적으로 촬영 바로 전날이라든지 너무 가까이 돼서 머리를 자르는 것은 좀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원하는 머리 스타일이 짧은 머리가 아니라면 오히려 너무 정리된 머리는 자연스러운 연출을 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신기하다. 나 며칠 전부터 알고리즘에 <clears throat> 계속 그 신점, 무당한테 신점 보는 그게 자꾸 유튜브에 뜨는 거야.
아, 신점은 좀 많이 봐.
아, 그래가지고 봤는데 너무 보고 싶은 선생님이 한 명 생겼어.
누군데?
그 벽화신당 다령이라고 여자분이거든? 젊어.
뭐, 뭔?
아, 그러면은 부산에 나오는 그, 거기는 다 경영님 나와요?
어, 그럼요. 부산 경남.
아, 진짜?
음, 부산 경남에 이제 케이엔엔이 에스비에스 채널이거든요.
어, 그럼. 네.
그 부산 경남에서 오 번 틀면 저 나오죠.
어, 나 우리 이모한테 얘기해야겠다.
매일매일.
이모한테 자랑해야지.
네, 한번.
이모 내가 아시는 분이야. 이래야지.
응. 다섯 시 십오 분 뉴스 한번 하고 여덟 시 반이 이제 저녁 메인 뉴스.
음.
매일매일.
잠깐만 앉아 계세요.
네.
준비, 잠깐 촬영 준비됐는지 한번 확인하고 들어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호. 헤어 메이크업 너무 예쁘게 해주셨는데? 그럼 이제 촬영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촬영 전에 작가님께서 조명과 배경, 색감을 조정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럴 땐 밑에 보이는 몽글이를 좀 만져주시면 긴장이 풀릴 겁니다. It's 몽글몽글!
손은 너무 모으지 마. 그냥 주머니에 꽂아도 돼. 어차피 손까지 다 안 나올 건데.
그래서 목을 잡을 거야. 오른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치, 그치, 그치.
어.
그치, 그치. 아, 답답해, 아, 답답해.
어, 미안해.
한 번에 두세 포즈씩 찍어보면서 중간중간 계속 점검을 합니다. 오른쪽 왼쪽 얼굴 중 어디가 잘 나오는지 또 어떤 표정이 자연스러운지를 계속해서 확인을 하는 거죠. 그리고 보이는 것처럼 한 컷 한 컷 자세가 바뀔 때마다 전담 마크를 해주시면서 헤어 메이크업을 수정을 해주십니다. 정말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여기서 얼굴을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돌린 다음에 거기서 카메라를 보면 돼.
거북목 안 되게 조심하시고. 와.
손 움직여도 돼. 좀 세?
좀 더 낭상 느낌이긴 하다.
이게 내가 쌍꺼풀이 짝짝이어서 이쪽 왼쪽이 쌍꺼풀이 낮거든?
아,
그래서 좀 눈이 좀 찢어져 보이고 오른쪽이 좀 쌍꺼풀이 선명하다 그래야 되나?
아, 아.
그래서 어.
눈이 조금 더 크다. 어, 그래서 이쪽이 뭔가 좀 더 순해 보이는 것 같아, 느낌이.
프로필을 촬영하면서 느낀 점을 말해보자면 무엇보다 레퍼런스를 정말 다양하고 구체적으로 준비를 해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작가님 그리고 헤어 메이크업 디자이너 쌤들과 소통하기가 쉬워지고 그만큼 원하는 결과물을 쉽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약간 말하면서 찍어도 돼. 막 팔짱 끼고 약간 이렇게 여기 몸 앞뒤로 하자 이렇게 그 몸, 몸 알지 이렇게.
이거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아니 근데 이거 어디 실린다고? 사보?
사보.
아,
사보에 사람들 다 사진 작게 들어가는 거 말하는 거야?
아마 그럴 거야. 이렇게 막 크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뭐 직원 소개 이런 걸로 해가지고 뭐, 뭐 뉴스만.
작게 들어가는 거? 어. 아, 그러면 얼굴 클로즈업으로 찍습니다.
어.
저도 전날 나름 포즈 연습을 한다고 했지만 많이 하면 할수록 좋은 것 같아요. 긴장을 하다 보면 왼쪽 오른쪽이 어딘지도 헷갈리고 일단 얼굴 표정이랑 몸이 굳으니까 스스로가 부자연스럽다고 느껴지거든요. 그걸 빨리 깰수록 더욱더 자연스럽고 예쁜 사진을 얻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분위기 괜찮네.
약간 이쪽으로도 가볼래? 이쪽으로? 이거 강준이 오빠처럼.
아, 손 위치가?
강준이 오빠처럼.
이쪽으로. 아, 약간 이렇게.
네, 이렇게 옆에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약간 관자놀이.
어.
당연히 강준이 오빠처럼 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쩌겠어요? 시키는 대로 열심히 할 뿐입니다.
오, 부드러운 남자.
아, 이거 좋다. 성형보다 낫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왼쪽 오른쪽 얼굴 한쪽만 신경 쓰지 마시고 계속해서 도전하다 보면 한 장은 걸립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꼬바.
뽑아! 그리고 뽑아! 그리고 카메라 볼 거예요. 목 위로 조금만 더 길게.
그치. 고개 너무 눕지 않게 세워서도 한 번. 더 세워서 한 번. 어, 좋아요. 턱 올리자. 그대로 옆에 거울 다시 볼게요. 잠깐만요. 와,
목폴라 프로필 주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목이 빠질 때까지 최대한 뽑는다. 둘째, 폴라 잡고 올리지 않는다, 내린다. 목이 짧게 나오면 뒤에 보정하기도 어렵고 보정을 해도 어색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보다 사진이다. 아시겠죠?
어, 좋아요. 카메라 한번 볼게요. 그치. 우리 여기서 오른쪽 손가락만 조금 더 내려볼까? 오른쪽 손가락이.
손가락을 내린다 이렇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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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이게 손목이 너무 꺾인다 싶으면 오른쪽 팔꿈치 더 밀어. 그치, 그치. 그럼 좀 덜 꺾일 거야. 최대한 힘 빼고 한번. 오케이. 갸우뚱도 살짝씩.
시선 처리도 다양하게 할 수 있으면 좋은데요. 스튜디오에 거울이 있으면 거울을 쳐다보셔도 되고 카메라 렌즈와 뭐 거울, 왼쪽 오른쪽 시선을 자연스럽게 옮기면서 찍다 보면 더욱더 분위기 있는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눈동자를 너무 위로 치켜뜨면 삼백안이 될 수 있고 눈동자를 너무 양옆으로 째려보듯이 보면 화가 난 것처럼 나옵니다. 중요합니다. 별표 다섯 개!
보통 이제 여기서 보이는 정면들이 다 여기서 이거야.
음.
그리고 이건 보통 증명사진이에요.
어, 어, 어.
그래서 사실 여기를 보고 이렇게 얼굴 돌려주면 될 것 같아. 앞으로 조금만 더 오시고.
음.
아니, 아니.
이쪽 와야 되나?
반대로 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치, 그치.
어.
근데 너무 많이 돌아가셨어요. 응.
중간이 없네.
우리 윤 작가님, 수기쌤, 영상 편집하면서 느끼지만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복 받으세요. 폴라를 잡고 찍는 이 포즈는 아, 정말 부단한 노력과 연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결국 이 폴라 잡는 것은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어, 예쁘네.
그래, 이런 거 예뻐.
아, 이런 거 진짜 좋네.
어, 그거 좋다.
아, 대학생 같다. 대학생 같다, 대학생.
이거 진짜 좋다.
어.
이거 아니면 손 내린 것도 있거든?
대학생 같다, 대학생.
어.
그냥 이런 정면도 괜찮네. 손 안 쓴 것도. 아, 이거 되게 멋있네.
Oh yes.
딱 정면 좋다.
Oh yes.
고개 세워보기도 하고. 카메라도 한 번씩 봐주고. 이런 거 목 만질 때 있잖아.
어.
거울만 보는 거 아니라 카메라도 한 번씩 봐주면 되게 좋다.
어. 어.
그럼 그게 얻어 걸리고 되게 자연스럽게 나오거든. 알지?
손 너무 올리지 않고 약간 내리는 느낌처럼.
얘 옆으로 가서 앉아. 이거 해야겠다. 네.
어, 좋아요.
옆으로 가서 앉으세요.
오케이.
어디로 가요?
여기, 여기, 여기 앉아요. 그대로 앉을 건데 다리를 꼬는 거야.
아, 아.
다리를 꼬아서, 그치?
와서
약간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반대로. 발을 그럼 바, 반대로 볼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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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리고 이게
촬영 시간이 생각보다 좀 길지만 두 분 리액션이 너무 좋아서 즐겁게 촬영하다 보니까 금방 끝났던 것 같아요.
길게, 목 길게, 목 길게. 그치, 그치, 그치. 목 길게, 목 길게. 거울 보고.
아, 아.
한번 올려보자. 턱 위로 살짝.
목 빼, 목 빼!
목 빼! 길게 빼! 그치, 턱 살짝 올려보고, 그쵸?
어, 지금 느낌 좋다.
오케이, 요렇게 갸우뚱, 왼쪽 갸우뚱, 왼쪽 갸우뚱, 그치? 거기 오른쪽이니까 왼쪽 갸우뚱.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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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웃어, 웃어. 거울 보고도 웃어, 거울 보고, 거울 보고 웃어.
아,
잘했습니다.
거의 반협박식이.
아, 잘 나왔다. 여기 진짜 예쁘네.
응, 너무 좋던데?
아, 멋있다.
어, 이런 것도, 근데 이런 것도 선해 보이긴 하네. 웃으면서 찍을 때는 또.
어, 나중에 소매 이거 좀 닫아줄게.
오,
길게 고정할 거면.
오.
좋아요. 너무 좋은데.
일단 올라가서 옷 갈아입고 계세요.
냉, 저 뭐 갈아입을 게 없어.
갈아입을 옷이 없으실걸?
이러고 와가지고.
아, 이러고 갈 거야? 아, 맞다.
어. 몽골이 가자. 포토이즘 박스에 혼자 왔어. 야, 혼자서 포토이즘도 오고 참.
헤어 메이크업이 아쉬워서 연남동 포토이즘을 들른 갱이기. 혼자 들어온 게 너무 창피하지만 줄은 이십 분 정도 제대로 서고 들어왔다는 거. 코트 외투 한 번에 벗기 스킬을 보여주고는 떨리는 마음으로 카드 슬래시. 사진을 그렇게 찍었는데 목 빼는 것만 배운 갱이기. 팔과 시선 처리가 역시 고장나 있는 모습. 고개만 까딱까딱 냅다 브이를 해버리는 다소 아쉬운 모습. 이십 년 지기 불알 친구들이 보면 기겁을 하고 다구리를 당할 수도 있는 괴상망측 깜찍한 표정을 끝으로 촬영이 끝남과 동시에 주섬주섬 다시 아우터 한 번에 입기 스킬을 시전하면서 오스모를 들고 급히 자리를 떠나봅니다.